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새롭게 저희 맞이하는 우리 송 매니저를 네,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 매니저 나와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네, 송소로 송송 송 매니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앞으로 뭐 우리 송 매니저 활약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송 매니저입니다. 여러분들께 가성비 좋은 차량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가 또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외부로 나오게 됐습니다. 이 차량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이 차량은 저희가 오늘 매물을 올리면 바로 나갈 차량입니다. 왜냐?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. 이 차량은 아이서티 이천구 년 십이월 등록인데 이천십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가 십이만 주행했고 깔끔한 은색깔, 아주 관리하기가 아주 용이해요. 음, 휠이 보시면은 와이에프 휠 소나타 휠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, 이 점 봐주시고요. 한번 쫙 둘러보시죠. 네, 외관 쭉 한번 둘러보셨고요. 제가 한번 쫙 한 바퀴 돌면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자세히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앞모습, 어, 뭐 저희가 이게 외부에다가 좀 주차를 해놔가지고 좀 흙이 좀 묻어 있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깔끔합니다. 이게 세월의 흔적이 좀 있긴 있어요. 아무래도 지금 십 년이 넘은 차량이다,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. 타이어가 전주인이 이렇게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을 하셨어요. 윈터 타이어 써있죠. 이게 거의 지금 거의 구십오 퍼센트 나왔어요. 여기는 좀 사용감이 있어요. 문콕이 좀 있습니다. 이거는 광택으로 저희가 광택을 냈는데 날아가지 않았어요. 이거는 이백만 원대 차량이니까 이해를 해 주십시오. 대신 뒤에는 또 깨끗해요. 뒤에 타이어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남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멋지죠. 그리고 트렁크, 이 차량 아시죠? 해치백이기 때문에 폴딩이 된다는 거, 폴딩 제가 이따 뒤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에 굉장히 뭐 넓고요. 생각보다 넓어요. 준중형 차라서 넓지 않을 줄 알았는데 넓습니다. 뒷모습 굉장히 깔끔하고요. 그리고 감지기, 후방 감지기 당연히 있습니다. 여기 좀 문콕 몇 군데 있고요. 앞에는 깔끔합니다. 앞 타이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어 근데 여기 좀 다르다. 스노, 스노우 타이어가 저쪽 하나만 스노우 타이어, 이쪽 세 짝은 다 일반 타이어 장착이 돼 있습니다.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아이서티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한번 시동 걸어보겠습니다.
지금 십이만대 주행한 차량이고 엔진 소음이 굉장히 정숙해요. 냉간 시동인데도 조용해요. 지금 보시면 이거 한번 더 찍어주세요. 계기판 여러분들 냉간 맞습니다. 지금 열 안 받은 상태예요. 네, 저희는 뭐든지 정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옵션을 좀 설명을 드리면, 옵션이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순정 내비를 많이 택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일단은 순정 내비가 없고, 오디오는 되고, 이 감지기, 감지기 있고요. 수납함, 아이서티만의 수납함, 그리고 블랙박스, 그리고 그냥 일반 룸미러, 송아, 선글라스, 그리고 실내등, 그리고 이게 블루투스 오디오로 핸드폰을 연결을 하면 이렇게 마이크, 이게 통화하면서 그 마이크고요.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열선 시트, 그리고 이거는 그냥 수납, 귀여운 수납함, 여기도 있어요. 이게 아이서티가 그 유럽을 겨냥했던 해치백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 엄청나게 음, 염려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깔끔합니다, 여러분들. 깔끔하고, 어떻게 이게 이백만 원대까지 내려갔을까 하고 신기할 따름이네요. 음. 뒤에도 보시죠? 보이시죠? 되게 깔끔합니다. 오. 내가 사고 싶다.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핸들 리모컨 안 보여드렸죠? 핸들 리모컨 있고, 뭐 핸드폰 이렇게 <laughs> 컨트롤, 굉장히 올드 감성이죠. <laughs> 네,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러분들 아이서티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광택제가 좀 발라져 있죠. 이거는 저희가 어, 지금 상품화 작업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엔진 소리 한번 쭉 한번 들어보시죠. 네, 굉장히 조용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이 지금 가격이 이백만 원대, 이백육십만 원에 저희가 올리고 있고요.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게 올라와 있습니다. 근데 대신에 어, 무사고차는 아니라는 점, 뭐 그 정도 사고는 감안할 수 있다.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자세한 사고는 위에 성능 기록부 저희가 띄워드리도록 할게요. 한번 보시고 잘 판단을 한번 해주시고, 가격이 이백만 원대 이 차량을 저희가 올리면 바로 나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이백육십에 저희가 공고를 올리고 있다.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위에 연락처 주-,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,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